야심차게 좀 받았는데 특징 중에 하나가 두 선수 모두 2m가 넘습니다.
야, 그렇죠. 높이가 상당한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두 선수가 계속
네, 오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템포가 빠릅니다. 이거 왼쪽을 선택했어요. 이소영 깊숙한 위치로 떨어집니다.
자, 워낙 러츠 선수 중심으로 그러니까 삼각편대가 항상 돌아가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경기를 참 편하게 하고 있고요. 자, 반면에 KGC인삼공사 속공수들이 오늘 제가 볼 때는 조금 늦습니다.
아.
물론 염혜선 세터가 올려주는 것이 좀 낮기도 하지만 일단은 빨리 떠야 됩니다.
예. 이고은의 서브 올라갑니다. 이동 공격. 한수지 푸시 공격 득점 이소영.
자, 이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지금 이소영 선수가 때렸을 때 상대 수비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네.
그렇다면 상대 수비의 리듬을 좀 뺏는 페인트 공격 좋습니다.
예. 사실 1세트 초반부터 현재까지는 GS칼텍스 공격 다시 강소휘의 서브 잘 받쳐서 올라갔고요. 오른쪽 백어택 블로킹 바운드. 안혜진 선택합니다. 왼쪽 직선으로 집어넣습니다. 연속 포인트.
이소영 선수가 올라가면서 한 타임 늦췄다가 직선으로 빈 공간을 잘 봤습니다.
예. 자, 디우프의 뒤쪽, 최은지의 앞쪽으로 정확하게 집어넣습니다. 한다혜 안혜진 거쳐 왼쪽 시석공 이소영의 마무리.
자, 이전에 차상현 감독이 얘기한 것이 이겁니다. 속공을 한번 맞췄다가 밀었기 때문에 박은진 선수가 완벽하게 못 따라가는 거죠.
예.
잘 처리를 하죠.
예. 본인에게는 안방이나 다름없습니다.
맞습니다.
백크로스 안테나 근처로 3단. 아직 랠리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차 득점.
자, 지금 2세트 극히 초반이긴 하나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예.
자, 이소영 선수가 안쪽으로 파고들었고요.
세터 쪽으로 지금 당겨서 들어가는 이 시간차는 처음 있는 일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예, 됐습니다. 바로 서브를 합니다. 아, 또 깊어요. 러츠 이소영 푸시로 득점.
자, 1세트에도 제가 얘기했듯이 상대가 디그가 잘 된다면 계속해서 강약 조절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예. 들에게 많은 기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왼쪽. 아, 타이밍이 맞지 않아도 이소영 선수가 해결했어요. 자, 이렇게 2세트 무려 10점 차로 아, 엎어지면서 리시브 빠른 템포로 진행됩니다. 레프트 공격 시도 이소영.
자, 이소영 선수도 쭉 올라갔다가 낮은 쪽을 찾은 거죠.
예. 자, 이소영 지금 8득점, 강소휘가 9득점.
사실은 두 선수 다 성공률,
14대 13. 튕겨져 올렸습니다. 왼쪽으로.
네.
아, 부드럽게 마무리가 됩니다.
워낙 완벽하게 리시브가 왔기 때문에 속공을 걸었다가 지금 연결한 이고은 세터입니다.
예. 아, 미들블로커 한송이 선수가 추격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고요. 자, 과연 효과를 보게 될지. 오른쪽 디오프. 또 뜹니다. 백어택!
자, 수비됐어요.
아, 2단 한 번에 넘어갔어요. 오, 불안했어요!
자,
밀어넣기 득점! 이게 웬일입니까?
범실이에요.
2단 당연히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아하.
자, 러츠 선수가 글쎄요, 굉장히 신장이 있기 때문에 길게 쭉 뻗었고요.
예.
자, 여기서 굉장히 아쉬운 범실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넘겨주면 안 되지.
아차하는 순간 놓쳤습니다.
그러면.
한송이의 범. 이고은의 서브. 디오프도 높게 날아올랐어요. 왼쪽 짊어지면서 때립니다. 사각지대로 이미 휘슬이 불렸습니다. 자, 지금 인삼공사의 모든 코칭 스태프가 격렬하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염혜선 세터가 두 번째 쫓아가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죠.
예. 예. 플레이가 선언됐어요.
네, 노카운트로 선언하네요.
세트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정상적인 플레이라고 본 거죠.
예.
네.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차상현 감독이 41.7%. 서브도 잘 들어갔습니다. 백으로 이소영. 오른쪽 디오프 연타. 한다혜가 거들어줬고요. 오픈 스파이크. 중앙 백어택. 이소영 길게 뽑아줍니다.
자, 네.
아, 센스 있는 플레이가 나왔어요.
아, 맞습니다. 두 팀 다 수비의 집중력이 상당히 좋고, 자, 이소영 선수가 길게 오지영 선수가 들어온 걸 봤죠.
네. 자, 세 번의 공격 시도 끝에 결국 이소영 선수가 점수를 가져갔습니다. 씁니다. 아, 소리를 지르면서 스스로 또 분풀이까지 해봤던 이소영 선수입니다.
아, 네.
점수 2대1. 짧은 리시브 공격까지 나섭니다. 한손 디그 시도 최선아. 하지만 옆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지금 세터를 교체해주면서 분위기를 조금씩 뺏어 오려는 그런 느낌이 보이네요.
예.
아, 지금도 잘 들어갔습니다. 제자리 점프로 연타. 백어택! 공중 페인트. 아, 3단 힘겹게 넘겼고요. GS칼텍스 왼쪽으로 갑니다. 이소영 쳐냈습니다.
자, 역시 끈끈한 디그가 팀의 분위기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는 안혜진 선수가 자리를 잘 잡아서 아주 깨끗하게 연결을 해줬죠.
그렇죠. 아, 지금은 러츠의 디그도 정확했어요.
네.
마지막에 쳐냈습니다. 잠시 감격에 빠져봤던 이소영의 모습. 17대 15 2점 차. 아, 넘어갈 듯합니다. 푸시로 마무리. 강력한 서브로 밥상을 차려줍니다.
자, 턱밑까지 추격을 했네요.
아, 예.
그러니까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이 점수를 지금 만들어낸 거죠.
한 점 차 승부. 한송이의 서브 잘 떨어졌고요. 이소영의 레프트 공격 블록아웃.
자, 이소영 선수는 15득점에 공격 성공률 50% 넘어가고 있고요.
예. 염혜선 이소영 쪽으로 빠른 템포로 이어갑니다. 레프트 공격 이소영.
자, 의도적으로 밀어 때렸어요. 그러니까 이소영 선수가 글쎄요, 최근에 이렇게 경기를 보면 후반부에 이소영 선수의 책임감 있는 공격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사실 지난 시즌부터 장소연 위원과 많이 멘트를 좀 했습니다만 그 클러치 능력이 이소영 선수가 최근에 굉장히 좋아졌죠.
네.
이소영의 서브 잘 들어갔어요.
아, 서브 득점이에요.
2점 차로 달아납니다. GS칼텍스.
자, 점수를 동점으로 만들 때도 그렇고 지금 역전을 시키면서 분위기를 가져올 때 계속해서 서브에 득점이 나오네요.
예. 아, 잘 나가던 오지영의 수비가 무너졌습니다. 다시 이소영 흔들렸어요.
아, 서브 득점이에요.
승부의 쐐기를 박습니다. GS칼텍스 매치 포인트.
자, 이번 시즌에 GS칼텍스가 1라운드지만 뒷심도 좋아졌네요.
예. 자, 여전히 힘이 살아있.
내주면서 경기를 지는 경기가 있었는데 오늘 경기를 봤을 때는 뒷심도 많이 생겼습니다.
예. 오늘 세트스코어 3대1 GS칼.